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숙회가 제철이라 소래포구에서 싱싱한 꽃게를 사왔습니다. 이 꽃게로 맛있는 된장찌개 해볼 건데요. 사실 꽃게 먹으려면 먹기도 불편하고 먹을 게 별로 없죠. 오늘 감칠맛도 좋고 먹기도 편하고 바닥까지 싹싹 긁어먹는 꽃게 된장찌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꽃게 손질 해보겠습니다. 꽃게는 다리 사이사이나 이런 곳에 이물질이 많습니다. 이 뻘이나 이런 것들을 솔을 이용해서 제거해주고요. 이 다리 끝에 털을 제거하면 농축된 맛이 우러나고 비린 맛이 제거되거든요. 이거 잘라주시고요. 게딱지를 떼어내면 아가미가 있거든요. 이 아가미와 더듬이를 제거해야 됩니다. 비린내의 주범이죠. 그리고 반으로 잘라주도록 할게요. 꽃게 네 마리 준비했고 몸통에 있는 게살을 먼저 분리해 주겠습니다. 게살을 미리 분리해 드리면 먹기 편하실 거예요. 이제 꽃게를 넣어서 진한 육수를 우려보겠습니다. 꽃게 네 마리 기준으로 물 일 점 오 리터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다시마와 보리새우 두 줌을 넣어줄게요. 이렇게만 넣으시면 양념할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된장 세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. 된장은 오래 끓일수록 깊은 맛이 우러나기 때문에 물이 끓기 전에 가장 먼저 넣어주세요. 슬라이스한 표고버섯 세 개도 넣어주시고요. 시원하게 무도 두 줌 넣어주겠습니다. 이것만으로도 감칠맛이 엄청나니까 다른 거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십오 분 정도 육수를 우려줄 거고요. 거품은 바로바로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. 십 분이 지난 다음에 다시마는 미리 빼줄게요. 그냥 두면 쓴맛이 나거든요. 그리고 오 분 더 끓여주겠습니다. 총 십오 분 우려주는 겁니다. 십오 분 지났고요. 게딱지를 제거해주세요. 육수를 처음 우릴 때부터 게살을 넣으면 질겨지기 때문에 게살은 나중에 이렇게 넣어줄게요. 애호박과 양파를 넣고 오 분 더 끓여줄 건데요. 단호박 있으시면 단호박이 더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두부와 청양고추, 홍고추, 대파를 넣어서 약 오 분 정도 더 끓여주겠습니다. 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감칠맛이 넘치네요. 마지막에 식초 넣으면 비린맛을 잡아주고 국물이 더 깔끔해집니다. 게살이 전체적으로 바닥에 쫙 깔려 있어서 가족들이 바닥까지 박박 긁어먹었습니다. 어떤 조미료 넣었냐고 물어보길래 사랑을 넣었다고 얘기했습니다. 최고죠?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